자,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했던 부분, 잠깐 했던 부분, 아, 이니까. 자, 이건 이 자체로 그냥 숙지를 좀 하시면 됩니다. 무엇인지. 자, 그리고 이건 그냥 지금은 그냥 단순히 암기하다가 뒤에 가서 이제 선물과 그다음에 옵션에 대해서 이제 배우시면 어, 완벽하게 머릿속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그냥 좀 한번 그냥 암기하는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warrant의 종류죠. 이 왜 warrant를 배우냐면 이런 warrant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상품을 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뭐 질문도 주셨는데 약속된 수익률이다. 이엘에스 약속된 수익률이다. 이엘디 약속된 수익률이다. 그거 어떻게 주는데? 십 퍼센트 어떻게 줄 건데? 이런 warrant들의 어, 투자 비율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warrant의 종류를 결정하고 상품을 구성해서 예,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 warrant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중요한데, 자, 이 warrant는 일종의 어떤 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상승형, 하락형. 상승형은 이러한 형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는 뭐냐면 기초자산 가격이 상승할 때 수익이 발생하는 부분이죠. 다음에 하락할 때는 손실이 발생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입니다. 전체적인 그래프를 보면 어, 이것처럼 뭐 이런 식이죠. 이게 이제 상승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콜의 수익 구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초, 이게 이제 기초자산 가격이고 세로축이 손익이라면 기초자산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수익이 점점 발생하는 거죠. 점점 크게 발생합니다. 그러면 하락하면 손해가 발생할 텐데 그 손실이 제한되어 있는 거죠. 손실이 제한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손실은 제한, 이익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무한대. 그죠? 왜 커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니까. 아, 이런 형태가 상승형, 음, 콜의 형태다. 반대로 기초자산 가격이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형태. 기초자산 가격이 상승하면 손실. 근데 그 손실은 제한되는 형태가 풋, 하락형의 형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양방향형은 말 그대로 올라도 수익, 떨어져도 수익. 어떻게 되면 변하지 않으면 손해. 이런 식이 양방향형의 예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강세 및 약세 스프레드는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그걸로 나타내드리면 이런 식이라고 하죠. 이런 식. 그래서 상승할 때 이익이 나긴 나는데 제한돼요. 제한돼. 그리고 떨어지면 손실이 나긴 나는데 역시 제한돼. 즉 이익과 그러니까 이익과 손실이 제한되는 구조. 그러니까 일정 구간에서는 비례해서 상승한 만큼 비례해서 수익이 나고, 그리고 일정 구간 이상에서는 이익이 제한되는, 마찬가지로 손해도 제한되는, 이게 스프레드 형식이다. 그래서 이 형태를 강세 스프레드. 그러니까 기초자산 가격이 상승할 때 수익이 나는 형태를 강세 스프레드. 반대로 하락할 때 수익이 나는 형태를 약세 스프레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레인지. 자, 레인지는 범위라 그랬다. 그죠? 범위. 그래서 일정 구간 안에 있을 때, 이렇게 기초자산이 일정 구간 안에 있을 때 어, 일정 수익을 지급하는 형태를 레인지 형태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디지털은 수익이 있든가 수익이 없든가 어, 이러한 형태를 디지털 구조라고 했죠. 그리고 녹아웃과 knock-in. 녹아웃은 어, 일정한 배리어에 도달했을 때 수익 구조가 완전히 사라지는 형태. 그리고 knock-in은 없다가 배리어에, 기초자산 가격이 일정한 배리어에 도달했을 때 수익 구조가 생기는 형태. 그게 바로 knock-in. 그래서 녹아웃과 knock-in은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유럽형과 미국형, 아시아형은 무슨 구분이냐면, 우리가 옵션에서 내가 권리 행사한다 그랬죠. 어, 권리 행사하는데 그 권리 행사를 만기 때만, 그러니까 그 옵션이 만기 때 권리 행사를 한번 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권리 때, 만기 때 권리 행사를 할 수 있으면 그게 유럽형. 그다음에 그게 아니라 만기 이전에 내가 하고 싶을 때 어느 때라도 권리 행사를 할 수 있으면 그게 미국형, 미국형. 그다음에 아시아형은 이제 기초자산 가격의 평균값을 내는, 평균값을 내어서 어, 기초자산 가격으로 사용하는 게 아시아형. 음, 뒤에 가서 다시 옵션 할 때 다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럽형랑 미국형만 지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럽형은 만기 때 한 번 권리 행사, 미국형은 만기 전에 아무 때나 권리 행사. 우리나라의 모든 옵션은 대부분 다 유럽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기 때에만. 그러니까 콩나물 할머니한테, 할머니 한 달 뒤에 제가 콩나물을 뭐 콩나물 백 그램을 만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뭐 파세요 이랬을 때, 그럼 한 달 뒤에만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 이게 유럽형이다. 그리고 참여율은 이야기했죠. 여기 말, 이제 참여율은 이 그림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보면, 참여율 피알이 백오십 퍼센트다. 백오십 퍼센트면 기초자산 가격이 사십 퍼센트 상승했으면 참여율이 백오십 퍼센트면 일 점 오 배 수익이, 일 점 오 배 참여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내가 얻게 되는 수익은 육십 퍼센트라는 소리죠. 사십 곱하기 일 점 오 합니까? 육십 퍼센트. 이런 게 참여율의 의미입니다. 참여율, 내가 얼마나 그 수익에 참여하는가가 참여율입니다. 여기서 참여율이 팔십 퍼센트면 어, 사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사, 팔에 삼십이, 삼십이 퍼센트가 내 수익이 되는 거죠. 이런 게 참여율이다. 자, 그리고 이제 리베이트는 뭐냐면 우리가 녹아웃 구조에서 만약에 배리어가 백사십이다. 그러면 기초자산 가격이 상승해서 백사십을 건드리는 순간 이 수익 구조가 아예 사라질 겁니다. 이렇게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사라지면 정없으니까, 정없으니까 아나 이건 한 팔 퍼센트 들고 가라. 이런 팔 퍼센트가 리베이트, 즉 보상 수익이라고 하는 거죠. 보상 수익. 그러니까 리베이트의 의미는 보상 수익입니다. 보상 수익. 음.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이 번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거기에 있는 뭐 이야기들 해석하는 것들은 한번 해드렸으니까 뭐 지금 다시 볼 필요는 없고, 네. 그리고 삼 번 문제 같이 한번 보면, 자, 다 warrant 투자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레버리지에 대한 효과를 얻을 수 없다. 아니죠. warrant 해설해 보시면 warrant 투자의 장점은 레버리지 효과라고 되어 있죠. 자, 레버리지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까? 안 드렸나요? 네. 안 드렸으면 드리면 되죠. 음. 레버리지라는 건 별거 아니고, 레버리지란 말이 이제 레버리지 효과가 지렛대 효과인데요. 자, 내가 이제 우리가 부채를 가지고 레버리지 효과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빚을 가지고. 자, 내가 아파트를 투자하는데요. 십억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십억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내가 이걸 십일억에 다시 팔았어요. 그러면 수익률 얼마입니까? 네, 수익률 십 퍼센트입니다. 그죠? 내가 투자한 돈 대비 수익률 십 퍼센트란 말이죠. 자, 그런데 내가 이 아파트를 그러지 아니하고 오억은 내 돈이고요. 어, 오억은 대출을 받았어요. 그리고 아파트를 샀어요. 그리고 십일억에 팔았어. 그러면 이건 수익률이 얼마냐라고 했을 때 내가 투-, 이거 이제 십일억 됐으면 오억은 다시 갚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억 투자해서 육억 수익 난 거니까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죠. 네, 그죠? 이런 거죠. 이게 레버리지 효과죠. 수익률 극대화 효과라고 합니다. 아, 레버리지 효과, 지렛대 효과. 네, 지렛대 밟으면 약하게 밟아도 이제 돌이 들리는 문제 그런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냥 내 돈 다 투자하면 십 퍼센트 수익률인데, 그러니까 돈은 또 얻게 되는 돈은 똑같은데 이제 수익률로 봤을 때 말입니다. 오억 내 돈이고 오억 대출을 받으면 이 대출로 인해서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로 어, 올라가죠. 이런 게 레버리지 효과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파생 상품에서 레버리지 효과는 뭐냐라고 하면, 제가 아까 기초자산이 이백 피티일 때, 음, 이거 뭐 얼마라 그랬습니까? 오십만 원이면 일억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선물의 한 계약의 크기는 일억 원입니다. 근데 내가 그 선물의 매수 포지션을 취하기 위해서 그러면 일억 원이 있어야 되느냐? 아니란 말이죠. 증거금이 얼마만 있으면 되냐면 십삼 점 오 퍼센트만 있으면 됩니다. 즉 천삼백오십만 원만 있으면 내가 지금 코스피 백 지수가, 선물 지수가 이백 포인트일 때 내가 선물 한 계약 매수 포지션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선물이 일억에서 일억 천만 원이 됐다. 그럼 천만 원 수익 난 거잖아요. 그죠? 십 퍼센트 수익이죠. 만약에 일억을 투자한다면. 그런데 내가 천삼백오십만 원 투자해서, 어, 십 퍼센트 수익 난다면 약 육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게 이제 수익률 극대화 효과죠. 그러니까 선물에서는 일억짜리를 사는데 천삼백오십만 있으면 되니까 그런 수익률 극대화 효과가 생긴단 말이죠. 그죠? 옵션도 마찬가지. 옵션은 말씀드렸죠. 뭐 만 원 투자했는데 이제 뭐 하여튼 그건 나중에 가서 보면 되고, 이런 게 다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파생 상품을 레버리지 효과를 기대하고 이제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양한 비선형의 수익 구조가 가능하죠. 왜 아까 꺾여 있었죠. 선형이란 말은 이렇게 직선이 선형 수익 구조죠. 어. 그런데 아까 옵션 같은 것들, 뭐, 뭐 warrant 같은 것들 보면 이렇게 꺾여 있었다, 그죠? 이러니까 비선형적인 수익 구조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장외 파생상품 warrant를 편입하면 가격 위험과 신용 위험에 노출되죠. 왜? 장외 파생상품이니까. 장외 파생상품의 의미는 뭡니까? 시장 밖에서 일 대일로 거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 밖에서 일 대일로 거래하다 보니까, 예, 사, 그 사람이 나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안 주고 튀면. 콩나물 할머니, 그죠? 어제 이야기했잖아요. 콩나물 할머니랑 내가 약속을 했는데 한 달 뒤에 그래서 콩나물이 진짜 십만 원이 됐어. 그래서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천백 원을 들고 할머니한테 가니까 할머니가 다른 시장으로 날랐어. 그죠? 어, 이렇게 되었을 때. 이게 이제 신용불이행 위험. 장외 파생 상품은 이런 신용위험이 존재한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삼 번이 맞고 사 번 다양한 방법으로 해서 투자가 가능하죠. 음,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내려오면 이건 뭐, 그죠? 이게 이제 아시아형의 의미입니다. 아시아형. 특정 평가를 정해놓고 수익률을 결정하고 최종적으로 평균하여 최종 수익률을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평균 내어서 최종 수익률을 결정한다. 아시아형입니다. 아시아형. 자, 그리고 오 번 문제로 넘어가시면 아까 주가 연계 성격이 급해서 그죠? 네, 가짜거든요. 어, 주가 연계 뭐 파생결합증권이나 파생상품 펀드가 있을 때 얘를 이제 그러니까 주가 연계 파생상품 펀드다. 그러면 주식과 관련된 상품에 투자하는 펀드잖아요. 그죠? 어, 그런 거와 연계되어 있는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펀드인데 이게 수익을 내려면 어떠한 방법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가 warrant를 편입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죠. warrant를 편입하면 된다. 예. 이게 자, 이런 걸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돼요? 이거 자연히 그냥 보다 보면 알게 되는 이야기인데. 예. 아, 내가 펀드를 운용함에 있어서, 그죠? 음, 주식과 연계돼서 수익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파생상품, warrant에다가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수익을 투자자한테 줘야 되면, 그럼 펀드 운용자는 여기서 진짜 말 그대로 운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 운용을 해, 투자를 해야 되는데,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투자를 해서 이 수익을 줄 거냐 말이죠. 첫 번째가 warrant에 투자하면 일부, 일부 warrant에 투자하면 된다는 이야기죠. 아까 뭐 천만 원 있으면 구백오십만 원은 뭐 채권에 투자하고 그다음에 오십만 원은 warrant에 투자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어떤 방법이 있냐라고 하면 두 번째 파생결합증권 편입형. 아까 이야기했죠. 그냥 펀드가 몽땅 이엘에스에다가 다 투자해버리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죠. 어. 그리고 장외 파생상품 계약형은 뭐냐면 말 그대로 어떤 이제 우량한 뭐 예를 들어서 뭐 해외에 메릴린치가 있다. 그러면 나는 메릴린치에다가 이야기하는 거죠. 야, 내가 니한테 일억을 줄게. 일 년 뒤에 나한테 일억 천만 원만 줘. 그러면 메릴린치가 생각해보고 어? 나는 일억 굴리면 일억 이천 원 만들 수 있는데 얘가 일억 천만 원만 달라고 하네? 오케이, 콜. 이게 장외 계약이죠. 일 대일로. 이게 장외 파생상품 계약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그렇게 하면 이제 나는 일억 주면 얘가 이제 알아서 일억 천만 원 준단 말이죠. 그러면 수익 십 퍼센트잖아요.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죠. 이게 장외 파생상품 계약 형태고. 그 다음에 장내 파생상품을 운용할 수도 있다. 내가 직접 그냥 선물이나 옵션에 투자할 수 있단 말이죠. 어, 이렇게, 이런 이제 방식의 차이입니다. 이런 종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낸다라는 거죠. 수익을 낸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 코스피 이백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내가 팔 점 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주기 위해서 음, 그런 이제 warrant에 편입한다든지, 예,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는 대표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던 뭐 구백오십만 원은 채권에 놓고 오십만 원은 warrant에 편입하는 그러한 형태로 저걸 이제 확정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뭐 이걸 했으니까, 어, 이걸 했죠. 이건 제가 조, 조기 상환형 형태는 뭐 설명드렸었으니까. 아무튼 저거는 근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에 대비해서는 전에도 한번 살펴봤던 이 원금 비보존형 구조에서 쿠폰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 자, 이 부분 잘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 시험 문제 나오니까요. 그래서 뒤에 가면 육 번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육 번 문제를 보시면 일단 요거 답 맞추는 거는 쉽다 그랬죠. 답은 어떻게 맞춘다 그랬습니까? 전부 다 비례관계인데 뭐만 반비례다? 상관관계만 반비례다 그랬습니다. 상관관계만 반비례다. 그죠? 그러니까 기초자산의 변동성이 커지면 쿠폰이 커지고, 상환 조건이 낮아지면 쿠폰도 낮아지고, 케이아이도 낮아지면 쿠폰이 낮아지고, 케이오는 높아지면 쿠폰이 높아지고. 근데 상관관계는 낮을수록 쿠폰이 높아진다. 제시 수익률이 높아진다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육 번은 그럼 바로 답을 찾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게 중복되는 이야기니까. 음. 이거, 아, 이거 아시겠죠? 이거 아, 혹시 모르시는 분 있습니까?
없죠. 아시는 분 있습니까, 그러면? 제가 제일 힘들 때가 언제 때냐면 이럴 때입니다. 뭔가를 설명을 하는데 이게 어려운 내용이에요. 제가 봐도. 그러면 여러분들 눈치를 봅니다. 그런데 다들 모르는 눈치예요. 예. 근데 이제 설명을 하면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다라는 반응을 하면 아, 이걸 모르는구나. 다시 설명해야지 이래야 되는데 아무 반응이 없을 때, 예, 전혀 짐작할 수가 없을 때 속이 터질 것 같습니다. 진짜. 예. 그게 더 좌절스러울 때는 한번 설명한 부분인데 그런 표정을 보일 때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예, 갑자기 막 예, 오만 때만 힘이 다 빠지는 그런 상황. 자, 아무튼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음, 그냥 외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예, 이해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비례라 그랬습니다. 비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금리 연계 파생상품펀드. 여기부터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때 특징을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특징. 금리 연계, 다음에 환율 연계, 그리고 상품 연계, 상품 연계. 이렇게 세 가지는 특징을 외우시라. 문장으로 물어보니까 잘 외워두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외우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음, 자, 금리 연계 상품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기초자산이기 때문에, 에? 금리가 기초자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하는 게 금리가 기초자산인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된단 말이죠. 대표적인 게 이러한 형태잖아요. Range accrual, 즉 씨디, 기초자산이 씨디금리예요. 씨디금리. 그러면 씨디금리가 일정 구간 안에 며칠 동안 머물러 있었니? 그래서 일정 기간 머물러 있었다. 그러면은 이 수익률을 준단 말이죠. 어, 이러한 형태의 어, 상품입니다. 자, 이런 건 우리가 기초자산이 금리이기 때문에 금리는 변동성이 낮아요. 일단 너무나 낮죠. 하루에 금리가 몇 프로 변하겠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낮다 보니까 제시된 가격 조건을 유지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공모형으로 만들기가 어렵다. 그래서 따라서 그나마 만들려면 만기를 장기로 만든다. 그리고 승수를 이용하고 발행사의 중도상환 옵션을 어, 포함시킨다 그랬습니다. 발행사의 중도상환 옵션. 그죠? 수의상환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수의상환권. 그래서 발행사가 불리하면 그냥 중도상환 해버릴 수 있는 그러한 옵션을 끼워 넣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금리 연계의 대표적인 형태가 저 range accrual 형태랑 그다음에 스프레드 구조 형태입니다. 스프레드 구조. 그래서 금리 차이, 금리 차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회사채와 국채 그 금리 차이가 뭐 몇 퍼센트다. 그러면은 수익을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금리 차이를 가지고 수익을 결정하는 그런 형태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만 놓고 여러분들 칠 번 문제 한번 보면, 자, 칠 번에 일 번 보시면 씨디 구십일 일물 금리와 통안채 금리를 이용한 range accrual 상품에서는 금리가 일정 범위 안에 머문 날짜를 계산하여 쿠폰이 결정되는 구조다. 그래서 금리가 예상하는 범위에 머물 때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다. 제일 밑에 그림도 있죠. 예. 다음에 두 번째, 만기가 다른 두 종목 혹은 신용도가 다른 두 종목의 금리 차를 이용하는 상품이 스프레드 상품이다. 금방 이야기했고 그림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고, 다음에 삼 번 복수의 금리 연계 기초자산을 이용한 상품은 두 개의 기초자산이 각각 해당 조건에 만족하는 비율을 산출하고 뭐 두 값을 곱하여 수익률을 계산한다. 그런 값다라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금리 관련 파생상품 펀드의 경우 수익을 위해 대개 원금 비보존형이 일반적이다가 아니라 원금 보존 추구형 구조가 일반적입니다. 뭐 변동성도 적은데 뭐 원금 손실까지 나면 어떡합니까? 그냥 그래서 원금 보존 형태가 일반적, 원금 보존 추구형이죠. 정확하게 원금 보존 추구형 형태가 일반적입니다. 자, 넘어가시면 환율 연계 나오는데, 환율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특징을 제가 하나만 그냥 외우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거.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뭘 조심해라? 원금 손실 구조라면 조심해라 그랬습니다. 변동성이 심하니까. 원금 손실 구조 형태라면 조심해라. 그래서 팔 번에 일 번 어렵다. 환율 예측이 어렵다. 그리고 환율 하락이 예상될 경우 디지털 구조가 적절하다. 이거는 왜 그렇냐라고 끼워 맞추면 이럴, 이럴 경우에 적절하죠. 어, 환율이 하락할 것 같다. 음, 수익. 이렇게. 예. 그래서 디지털 구조가 적절하다라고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책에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환율 변동 범위가 크지 않다고 예상할 때 넉아웃 구조가 적절하다. 그죠? 그러니까 삼 번 지문을 밑에 그림하고 연관지어서 보면 되죠. 그러니까 환율 변동이 심하지 않을 것 같으면 요러한 거 가능하단 말이죠. 그죠? 요런 가능하다. 왜 굳이 넉아웃 옵션을 쓰느냐? 싸니까요. 넉아웃 옵션이. 표준 옵션보다는 싸니까. 또 넉아웃 옵션 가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쌉니다. 아무튼 싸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일반 옵션보다. 일반 옵션은 기초자산이 오르면 계속해서 수익이에요. 이익이 무한대요. 이익이 무한대. 그런데 넉아웃은 가다가 배리어를 건드리면 이 수익 구조가 아예 사라져요. 아예 그냥 끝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런 옵션은 싸겠죠. 아닌가요? 지금 이거 보고 계신가요? 지금 이거 생각하고 계시죠? 저는 이거 수업하는데 혹시 딴 데, 딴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죠? 그런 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장애 옵션이라고 하죠. 너가 knock-in 옵션을 뒤에 가시면 장애 옵션 하실 때 또 나올 겁니다. 그때 배우시는데 이름이 장애 옵션입니다. 장애 옵션. 그러니까 장애가 있다는 이야기는 아닌데 유추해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뭐 배리어를 건드리면 없어진다. 아니면은 건드려야 수익 구조가 생긴다. 그러니까 표준 옵션은 그냥 있는 건데 수익이 있는 건데, 예, 이 녀석은 뭘 해야 생기니까 싸단 말입니다. 싸. 그래서 팔 번에 삼 번처럼 보시면 되고, 다음에 사 번. 환율의 변동성은 크다고 예상되지만 방향성을 예측할 수 없을 때 양방향 넉아웃 구조가 적절하다. 이 틀렸단 말이죠. 왜? 넉아웃 구조는 건드리면, 움직이다 건드리면 사라진다니까. 근데 변동성이 크다고 예상되면 사라지면 안 되죠. 그죠? 변동성이 크니까. 그러니까 사 번이 틀렸습니다. 자, 아무튼 환율에서는 요거 변동성 이야기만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다음에 상품 연계. 자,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 과목에서 뭘 숙지하시라 그랬냐면, 일단 상품이란 건 역시 변동성은 큽니다. 상품 가격, 우리 뭐 금값을 봐도 그렇고, 뭐 밀 가격, 원유 가격, 뭐보다 투기 세력들도 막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어, 변동이 심해요. 변동 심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상품이란 건 타 자산과 상관관계가 낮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있다라고 그랬냐면 분산 투자 효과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에도 투자하고 채권에 투자했으면 내가 뭐 금이라든지 옥수수라든지 이런 거에 투자하면 양쪽이 상관관계가 낮아서 여기서 수익이 떨어지면 여기서 수익이 난단 말입니다. 이런 분산 투자 효과. 그래서 낮은 상관관계. 그다음에 뛰어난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 왜? 상품이란 게 어? 말 그대로 그게 물건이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간다는 소리는 이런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초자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소리입니다. 물가가 올라간다는 소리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가 있고, 근데 가격 예측이 역시나 어렵고 변동성이나 변동폭이 매우 크다. 크다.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건 상품이란 건 제가 이야기했죠. 현물이 아닌 선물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가격, 수익이나 이런 것들을 계산할 때. 예. 그리고 롤오버에 따라 수익이 변동한다는 건 뭐냐면, 롤오버는 우리말로 하면 만기 이월입니다. 만기 이월. 즉 무슨 이야기냐면 파생 상품은 만기가 존재합니다. 이야기했죠. 콩나물 할머니 한 달 뒤에 어쩌고 뭐 어, 두 달 뒤에 어쩌고 이런 만기가 존재해야 된단 말이죠. 만기가 존재합니다. 파생 상품은. 특히 장내 파생 상품 같은 경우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삼 년 동안 헤지를 해야 돼요. 나는 삼 년 동안 헤지를 해야 되는데 파생 상품 만기가 일 년짜리라. 그러면 일 년짜리를 세 번 해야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한 번 갈아타고 갈아타고 이걸 롤오버라고 한단 말이죠. 근데 롤오버 할 때 그때의 어, 선물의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가 날 수도 있단 말이죠. 어, 이런 이야기고. 그리고 상품 관련 warrant는 일단 비싸다. 비싸. 비싸기 때문에 아시아형 이런 형태들을 편입하는 경우가 많다. 왜 아시아형? 평균 내서 수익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또 좀 싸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야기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리, 환율, 상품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 두 장에 걸쳐 보여드린 피피티 안에 있는 내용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구 번 문제까지 해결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십 번 문제는 단순히 상품 관련 인덱스 외우는 건데요. 시험에 거의 안 나오는데 혹시나 싶어서 꼭 연결시킬 수만 있으면 되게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상품 관련 인덱스 우리가 책에 나와 있는 건 네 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네 개. 어, 네 개 정도 나와 있는데 우리 그냥 지수, 그러니까 코스피처럼, 어, 우리 코스피는 우리나라 주가 지수 대표하는, 어, 주가 대표하는 지수, 지수처럼. 자, 뭐가 있느냐? 다우존스, 유비에스, 씨아이. 씨아이가 이제 음, commodity index, 그러니까 상품 지수란 소리입니다. 상품 지수, commodity index. 그러니까 이제 다우존스하고 유비에스사가 이제, 어, 만들어내는, 계산하는 지수. 그래서 여긴 특징이 뭐냐? 단일 품목에 대한 비중 제한이 있다. 지수가. 그러니까 한 종목의 지수가 한 종목의 비중을 크게 할 수 없다. 그래서 상품 지수 중에서 가장 분산이 잘 되어 있는 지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암기할 때 이렇게 한 거예요. 아, 분산이 제일 잘 되어 있는 지수. 다우존스 유비에스 지수라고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골드만삭스, Commodity Index. 에너지의 의존도가 크다. 대부분 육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인가? 육십오 퍼센트 하여튼 그 이상이, 음, 원유에, 어, 해당돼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에너지의 의존도가 큰 지수다. 그러니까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에스앤피는 알죠? Standard and Poor's, 그죠? Standard and Poor's. 골드만삭스, 그죠? 황금 남자 양말입니다. 네, 그 지수입니다. 아무튼. 자, 그 다음에 삼 번 로저스 인터내셔널 씨아이. 로저스란 사람, 사실 우리 그 상품 관련 펀드 매니저로서는 매우 유명한 사람이죠. 거의 뭐 일, 일, 이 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 로저스라는 사람이죠. 짐 로저스. 그래서 그 로저스가, 음, 만들어낸 로저스 인터내셔널 씨아이. 즉 전 세계 원료 가격을 대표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이터 제퍼리 씨알비. 자, 씨알비 지수는 가장 오래되었다. 라는 가장 오래되었다. 이렇게 특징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십 번에 이 번이 틀린 걸 알겠죠? 밀이 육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어, 에너지, 즉 유가, 기름에 대한 게 크기 때문에 에너지 의존도가 크다 그랬습니다. 아까. <coughs> 자, 그렇죠? 이렇게 하면 십 번까지 됐죠? 자, 일단, 예, 뭐 많이 나가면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일단 앞에서 이해 안 되는 것들, 어, 개인적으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